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박축공 채널인데요.
안녕하세요.
일단 오늘 FC 안양과 관련돼서 여러 가지 좀 질문들 하기 위해 이게 왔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양시의회 김도현입니다. FC 안양을 소관하는 총무경제위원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의원님, 예, 아주 독특한 점이 서포터즈 출신이라고 알고 계신데 어떤 활동을 좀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3학년인데요. 96년도에 LG 축구단이 연고지 계약을 하고 안양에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4학년 때인가 5학년 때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 후문에 이제 어린이 회원을 모집하러 구단 직원들이 나왔던 거죠. 그때 이제 회원가입을 하면 유니폼도 주고 또 사인볼도 주고 그 신발 주머니 같은 작은 가방도 하나씩 나눠줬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 LG 축구단, 그 당시에 안양 축구를 처음 접한 게 그때였었고 친구들과 처음 축구장을 가게 됐죠. 근데 사실은 우리 기자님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안양 종합운동장 위쪽에서 당시만 해도 삼겹살 구워 먹던 아저씨들이 진짜 많으셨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랑 막 그 경기장 위쪽 뛰어다니면서 축구 보고 그렇게 뛰어다니다가 먼지 날린다고 야단도 맞고 그렇게 하면서 안양 축구를 처음 경험을 했었고요. 제가 말씀 주신 것처럼 서포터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활동을 한 것은 2002년에 월드컵을 앞두고였습니다. 그래서 2002년, 2003년에 그 리딩팀이라고 하죠. 리딩팀에서 탐을 치는 일을 또 중고등학교 시절에 했었고, 그렇게 되면서 서포터로서의 정체성을 좀 더 다져가는 시기가 제 중고등학교 시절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실 연고 이전하고 나서도 이제 오랫동안 인연을 이어오다가 FC 안양 창단 이후에도 소모임 대표로 또 몇 년간 활동을 했었죠. 그래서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서포터 출신 시의원이라는 말씀을 좀 많이 주시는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 넓은 의미로서의 서포터라는 정체성은 제가 여전해서 서포터 출신이라는 말보다는 서포터 시의원이다. 이게 조금 더 제가 좋아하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정치를 하시면 아무래도 좀 여러 가지 의정 활동으로 바쁘실 것 같은데 축구장에도 자주 가시나요?
자주 가죠. 그러니까 저한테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상이고요. 원정 경기를 솔직히 다 챙겨서 가지는 못하는데 홈 경기는 대부분 직관합니다. 그래서 아내랑 가기도 하고요. 또 친구들끼리 가기도 하고 또 때로는 그냥 혼자 가서 또 여유롭게 경기를 즐기기도 하는데, 조금 제가 나름대로 고민하는 지점이 있다 하는 거는 어떤 날에는 서포터석에 가서 경기를 보고 또 어떤 날에는 일반석에 가고 또 어떤 날에는 VIP석에도 가서 이렇게 경기를 봅니다. 그러니까 이유는 사실 각각의 자리마다 이 경기를 대하는 자세나 태도, 응원하는 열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정말 다양한 세대와 분야와 그 응원의 에너지를 갖고 계신 시민들께서 오시기 때문에 각각이 우리 안양축구를 어떻게 대하고 계신지를 제 나름대로 이제 좀 살펴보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경기장을 찾고 있습니다. 네.
여러 자리를 가보신다고 그랬는데 어떤 자리가 가장 보기가 좋은가요?
경기를 보기에 솔직히 시야가 가장 좋은 것은요, <laughs> 당연히 VIP석이 아닌가라는 생각은 하는데, 사실 VIP석은 자주 안 갑니다.
음, 음,
왜냐하면 그 축구를 대하는 자세가 조금 더 진심인 곳을 찾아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VIP석에서 경기를 보시는 분들도 우리 안양 축구에 대한 관심이 많고 또 후원해 주시고 또 때로는 지지해 주시고 하는 분들인데 응원을 목청 높여서 안 하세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가장 신나게 경기를 즐길 수 있는 곳은 당연히 우리 서포터가 모여있는 서포터석이고요.
음.
그리고는 이제 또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신 일반석에서도 굉장히 재밌게 또 경기를 즐기세요. 그 축구 룰이나 우리 FC 안양에 대해서 자녀분들에게 설명도 해주시고 또 가족끼리 경기 결과에 대해서 내기도 하시고 그러면서 경기를 즐기는 다양한 문화가 있어서 당연히 안양 축구를 보러 오시면 서포터석에서 우리 안양 축구의 진수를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또 다양한 형태로 FC 안양을 함께 즐겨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양이 현재 1등을 달리고 있는데 조금은 불안한 느낌도 있긴 있습니다. 의원님께서 보시기에는 승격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예상을 해주십시오.
우리 유병훈 감독님께서 살이 많이 빠지셨어요. 그래서 그 흐름이 좋다 보니까 욕심도 좀 나고 또 기회도 좋다 보니까 부담을 크게 느끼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당연히 드는데, 지난 주말에 이제 다른 행사를 통해서 우리 감독님을 잠깐 뵀었어요. 그때 말씀을 드린 게 이미 우리 FC 안양은 지금까지 올 시즌 너무 잘해왔고 그 잘해온 결과만으로도 우리 시민들께 너무 큰 행복을 주고 계시니 말은 쉬운데 부담은 조금 내려놓으시고 욕심은 나더라도 좀 부담은 내려놓으시고 선수단하고 매 순간 좀 최선을 다해주시기만, 그리고 부상 없이 완주하시기만을 좀 응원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말은 쉽죠. 그러니까 저야 뭐 팬의 입장에서 드리는 건데, 사실 일각에서는 저희가 1위를 유지하는 거를 놓고 그 전남이나 뭐 이랜드, 수원 같은 다음 주자들이 덩달아 부진하면서 저희가 1위를 유지하는 게 아니냐라는 뭐 이런 말씀도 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조금 생각이 다른 게 그 모든 경기를 이기면서 1위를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FC 안양은 나름대로 이 K리그2의 균형 속에서 저희가 나름대로 승부수를 잘 던져왔기 때문에 1위를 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선수들과 감독님께서 매 경기 최선을 다하고 계시기 때문에 올 시즌만큼은 좀 좋은 성적, 또 승격에 대한 기대를 좀 크게 품어봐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승격은 예상하시는 건가요?
그럼요. <laughs> 응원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요, 이제 최대호 시장이 워낙 그 축구를 좋아하시는 걸로 유명한데 안양을 이제 축구 메카로 만들겠다 이렇게 선언하셨어요. 이제 의원님께서 보시기에는 안양이 축구 메카가 될 수가 있을까요?
이미 메카 아닌가요?
아, <laughs> 이미 메카다.
네. 사실 우리 시장님께서 그냥 FC 안양을 창단을 하셨고 또 축구에 대한 열정만큼은 그 어느 지자체 단체장이나 구단주보다도 강하시잖아요. 그래서 시장님께서 이 FC 안양을 통해서 시민들께 행복을 드리고 또 안양을 축구의 메카로 만들겠다라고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래서 저도 늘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축구가 주는 행복을 더 크게 키워서 시민들께 돌려드리자라고 저 역시도 굉장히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고, 실제로 그러기 위해서 우리 FC 안양의 중장기 발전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FC 안양을 더 크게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제 선거 공약도 이제 그런 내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지난해 7월 달에 제가 FC 안양, 안양시민프로축구단 창단 및 지원 조례를 8년 만에 전부 개정을 했습니다. 그게 2017년도에 부칙 하나를 삭제하는 거를 빼면 정말 8년 만에 전면적으로 개정이 된 건데, 이제 그 안에 우리 FC 안양의 체계적인 진단을 통해서 앞으로의 중장기 발전 과제를 우리가 한번 찾아보자, 그리고 그걸 적극적으로 지원하자 하는 내용이 그 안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올해 저희가 예산을 반영을 시켜서 FC 안양의 중장기 발전 계획 용역을 구단 최초로 외부 전문기관에다 용역을 줘서 저희가 지금 그 과업을 수행을 하고 있고, 이제 거기에 나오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저희가 내년 또 내후년 차근차근 반영을 시켜서 정말 시민들과 함께하는 100년 구단 만들기 위한 그런 계획을 저도 앞장서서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사실 우리 유소년 너무 중요합니다. 시장님께서도 유소년 육성에 대해서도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 역시도 이제 유소년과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서 작년에 이야기를 해서 유소년팀 숙소 리모델링 하는 것도 제가 직접 챙겼고, 작년에 추경 예산으로 그 유소년팀 창단 예산이 8억 올라왔었는데 그 역시도 제가 주도적으로 확보를 했었고요. 그리고 현재 의회에서 선수단 인건비 관련해서 10억 예산을 저희가 지금 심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산 역시도 제가 연초부터 챙겼던 예산이고요. 당연히 뭐 축구 전용구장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도 적극 공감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에 대해서도 좀 책임 있게 고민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안양축구전용구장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있어 왔는데 사실 이게 지금 어느 정도 상태인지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요. 현재 상황에 대해서 좀 알려주십시오.
네, 요거는 제가 조금 자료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제가 축구 전용구장 반대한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기자님도 그렇게 알고 계신가요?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반대하지 않고요. 사실은 축구 전용구장 반대한다고 뭐 때로는 욕하고 야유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었는데, 저는 축구 전용구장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습니다. 우리 축구 전용구장이 정말 건립하는 중도에 흔들리거나 또 FC 안양을 둘러싸서 어떤 정치적 논란에 휩싸이지 않도록 제 나름의 방식으로 좀 전선을 그었다. 저는 이런 표현이 좀 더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2018년도 지방선거에서 우리 시장님께서 축구 전용구장을 건립하시겠다는 공약을 만드셨고, 2022년도, 그러니까 지난 지방선거에서는 현재 종합운동장 부지를 스포츠 테마파크로 만들겠다는 공약을 하셨어요. 둘 다 너무 필요한 공약인데 사실은 이게 시기적으로 서로 다른 시기에 만들어지다 보니까 추진하는 과정에서 좀 부딪히는 내용들이 있는 겁니다. 그 안양 종합운동장 앞에는요, 그 월판선 철도역이 들어섭니다. 그리고 이번 총선을 거치면서 서부선 연장에 대한 그런 관심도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고요.
그리고 안양시가 굉장히 땅이 좁다 보니까 효율적인 어떤 지역 개발에 대한 목소리가 항상 있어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종합운동장이 있는 이 비산 지역이 앞으로는 역세권 중심지로 굉장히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종합운동장 부지의 효율적인 개발 방안에 대해서 시민들께서 요구하는 목소리가 항상 이제 있어 왔고 지금도 굉장히 거세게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다가 사실은 전용구장 건립을 추진함에 있어서 저희가 기존에 있는 농구장, 빙상장, 수영장, 육상 트랙, 그러니까 이런 것들처럼 기존 스포츠 기능에 대한 고민이 좀 부족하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실제로 건립 예산을 감당하기가 쉽지 않겠다라는 이런 지적들이 계속 이어졌던 거죠. 그런데다가 스포츠 테마파크를 이제 추진하기 위한 담당 부서가 기존의 체육과에서 그 개발을 담당하는 신성장 전략가로 넘어가면서 지금까지 하던 연구 용역이 전부 중단됐던 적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전용구장 건립을 정말 어떤 논란 없이 시민들의 축하와 지지를 받으면서 진행을 하려면 정말 이걸 더욱 면밀하고 치밀하게 진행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던 거죠. 그래서 그동안의 과정은 이제 차치하고서라도 결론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현재 종합운동장 부지를 놓고 최적의 개발을 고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종합운동장에서부터 축구전용구장을 짓기로 지금 계획하고 있는 비산체육공원이 있는 부지까지 큰 범위로 지금 부지를 엮어서 이 전체 부지 개발의 이익을 활용해서 전용구장도 짓고 축구장, 농구장, 빙상장 등을 신축하는 안을 지금 저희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내용이 저희가 의회에서 그리고 제가 2년 동안 계속해서 논의를 하고 또 주장하던 내용인데 그 결과로 이번 저희 추경에서 안양 공공복합체육시설 건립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용역이라는 명칭으로 5억 예산이 지금 올라왔어요. 의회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심사를 하고 있는데 이 용역이 통과가 되고 이제 시작이 되면 종합운동장에 있는 부지, 그 다음에 축구전용구장 요걸 다 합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효율적으로 개발할 수 있고 이런 스포츠 기능을 극대화시켜서 시민들께 돌려드릴 수 있느냐에 대한 대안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우려와 걱정을 좀 씻어내는 용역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잘 진행이 되면 내년 중으로는 전용구장에 대한 기본계획 수립이 완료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여러 가지 좀 어려움들이 아직은 있어 보이는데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게 역시나 돈 문제 같아요. 좀 이 부분을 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예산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크죠. 실제로도. 그래서 저희가 이 종합운동장 부지를 개발하면서 그 개발 이익과 그 개발의 결과를 축구전용구장 건립에 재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를 지금 면밀히 검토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실제로 그런 식으로 가닥을 잡아가는 중이에요. 그리고 사실 의회 안에서도 이 예산을 둘러싸고는 굉장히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안양시의 올해 재정 자립도가 35.1%예요. 그리고 재정 자주도가 50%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저희가 안양시 1년 예산을 수립하는데 우리 시에서 거치는 예산이 있고 경기도와 그다음에 나라에서 내려주는 그런 예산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우리 시민들의 힘만으로 만들 수 있는 예산이 35.1%밖에 안 된다는 게 재정 자립도죠. 재정 자주도는 저희가 시비, 도비, 국비를 다 받아서 1년 예산을 만들었을 때 쉽게 말하면 저희가 월급을 받았을 때 통신비, 그 다음에 월세, 뭐 보험료 이렇게 고정적으로 나가야 되는 지출들을 제외하고 제가 스스로 자율적으로 결정해서 쓸 수 있는 돈이 이제 50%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근데 저희가 안양시가 1년에 한 2조 정도 예산을 씁니다. 근데 안양시가 앞으로 철도 사업에만 5,642억을 전액 시비로 부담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종합운동장 앞에 월판선, 그다음 인동선, GTX 신호선 이런 철도 사업들이 굉장히 많이 맞물려 있는 상황이라 대규모 예산들이 많이 투입이 돼야 되는 시점인 거죠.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5,642억 원 중에서도 향후에 자재비, 인건비 계속해서 치솟고 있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 사실은 앞으로 예산이 더 증액될 거라고 보는 게 뭐 타당한 생각이고, 그래서 이 철도 사업 때문에 시에서도 저희가 월급 통장 있으면 적금 통장 만드는 것처럼 재정 안정화 기금이라는 적금 통장에서 이미 963억 원을 꺼내서 썼어요. 그 정도로 시 예산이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돈이 없어서 안양시가 내년에는 3,839억 원의 지방채를 발행을 합니다. 빚을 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희가 빚도 져야 되고 철도 사업 같은 대규모 사업에 돈도 많이 들어가고, 또 이뿐만 아니라 저희가 그 공약 사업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뭐 치매 전문 요양원 건립, 평촌도서관 재건축 뭐 이런 것들에만 수백억의 지금 추가 재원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예산의 우선순위, 저희가 시민들께 약속하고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사업들, 그리고 어떤 지역의 우리 안양시의 균형적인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예산들, 이런 우선순위가 있는데 축구 전용구장과 관련해서 우리가 대안 없이 예산을 먼저 선투입하는 게 맞냐라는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종합운동장 부지 개발과 연계를 해서 전용구장 건립을 안정적으로 추진하자라고 말씀드린 게 저희 줄곧 일관된 입장이었던 거고, 그렇게 추진이 되게끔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용역 같은 경우도 내년에 잘 추진이 돼서 축구 전용구장에 대한 그 청사진이 내년에는 시민들께 좀 보여드릴 수 있게끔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의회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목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직까지 좀 갈 길이 상당히 멀어 보이는데, 그럼 의원님이 예상하시기에는 몇 년도쯤에는 어느 정도는 그려질 것 같다라는 게 있을까요?
사실은 이제 제가 건축이나 이런 지역 개발의 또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그 몇 년도에 우리가 언제 시즌부터 정확히는 몇 년도 시즌부터 축구전용구장에서 경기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저도 드리기 어려워요. 다만 저 역시도 축구전용구장에서 경기를 보고 싶어 하는 한 사람의 팬이고, 그런 입장에서 우리가 적법한 절차와 그 다음에 시 재정에 부담을 주지 않는, 그래서 정말 단순히 축구장만 하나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우리 스포츠 기능들을 잘 묶어서 우리 시민들 모두가 정말 쾌적하고 또 좋은 환경에서 스포츠를 관람할 수 있고 또 FC 안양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어쨌든 최선을 다할 거다라는 말씀과 약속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축구 전용구장은 당분간은 좀 쉽지 않아 보여서 그 현재 있는 시설을 잘 운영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럼 안양 종합운동장이 지금 좀 많이 노후화되고 좀 불편함도 많이 있는데 이 부분을 좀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을까요?
뭐 일단은 답변 드리기 전에 전용구장이 되긴 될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용구장 자체에 대해서는 저희가 되는 쪽으로 검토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말씀도 드리겠지만 지금 우리 안양 종합운동장이 갖고 있는 한계점이 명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민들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스포츠를 즐기는 정말 수많은 팬들을 위해서라도 축구 전용구장을 우리가 건립해야 된다는 그 당위성에 대해서는 사실은 다들 공감하고 계시리라 생각을 해요. 다만 어떤 방식으로 저희가 예산을 마련하고 어떤 방식으로 사업을 추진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이 남아있는 것이지 축구 전용구장 자체에 대해서 회의적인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요. 종합운동장 노후화 문제와 관련해서는 사실 지난해 저희 혹시 평균 관중 아세요, 기자님?
한 5천에서 6천 정도?
생각보다 B클럽으로 봐주셔서 네, 감사한데 <laughs> 저희가 작년에 평균 관중이 3,026명이었어요. 근데 이제 올해까지 저희가 평균 관중이 4,549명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팬층이 두터워지고 또 성적이 좋다 보니까 찾아주시는 시민들이 많으신 거예요. 그래서 수원에 이어서 저희가 두 번째인데, 저희가 지금 종합운동장 가변석이 3,400석 정도가 됩니다. 3,400이 좀 넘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까 제가 현재까지 홈 평균 관중이 4,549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가변석이 3,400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증가한 관중을 우리가 가변석이 충분히 물리적으로 담아내지 못한다는 한계점이 명확한 거죠. 저희 구단이 지금 햇수로 12번째 시즌을 치르고 있는데 창단할 때 그 청년 친구들끼리 경기장을 찾았던 팬들이 이제는 결혼을 해서 배우자의 손을 잡고 또 아이를 낳아서 아이 손을 잡고 그렇게 경기장을 찾는 가족 단위 팬들이 많이 늘어난 거죠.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고 그렇게 되면서 저희가 팬층이나 팬 수도 늘어나게 된 거예요. 이렇게 FC 안양의 세대를 아우르는 일상이 된 것과는 별개로 우리 종합운동장은 여전하다는 게 사실 안타깝죠. 실제로 그 가변석 말고 기존 관중석으로 올라가는 이런 통로 자체도 굉장히 동선이 비효율적이고, 그리고 가변석이나 기존 관중석이나 비바람에 그대로 노출이 되다 보니까 우리 시민들께 쾌적한 어떤 환경, 그리고 또 가족 친화적이고 아동 친화적인 그런 관람 환경을 만들어드리지 못한다는 거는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점에 대해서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전용구장에 대한 고민과 토론은 저희가 진지하게 하기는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거듭해서 드는 거죠.
이제 그 서포터 출신이 아니라 지금 서포터 그리고 정치인으로서 FC 안양이 어떻게 해야 성공적인 구단으로 앞으로 100년 동안 뭐 100년 그 이상을 갈 수가 있을까요?
네. 현실적인 고민을 좀 하면요. 저는 우리 FC 안양 사무국 인력을 좀 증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지금 단장님을 제외하고 13명 정도의 인력이 지금 12년째 FC 안양을 갖고 오고 있는데 부족합니다. 저희가 시민구단이기 때문에 과제가 더 많아요. 어떻게 하면 시민들과 접점을 더 많이 만들 것인가. 그리고 세금이죠. 그러니까 출연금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자주재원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많이 만들어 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려면 그 고민을 함께 할 수 있는 인력들이 필수적으로 존재를 해야 돼요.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홍보 마케팅과 관련된 전문 인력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시민들과 접점을 더 만들 수 있는 그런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능력 있는 직원들이 구단에서 함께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물리적으로 그 숫자가 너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정한 조례에도 사무국의 전문 인력을 확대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들어있지만 실제로 저희가 예산이나 어떤 행정적인 뒷받침을 통해서라도 구단 인력을 효율적으로 증원하는 방법이 좀 필요하다. 저는 일단 그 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것들이 채워졌을 때 시민들이 말씀하시는 FC 안양에 대한 어떤 수요나 관심도 저희가 적재적소에서 대응하고 때를 놓치지 않고 그것들을 채워나갈 수가 있고 저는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무국 인력 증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당연히 이제 시민들께서 FC 안양을 많이 찾아주시는 거겠죠. 우리가 시민들의 소중한 세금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축구단이고 또 축구단의 존재 목적 자체가 이 축구라는 스포츠를 통해서 시민들께 더 큰 행복을 돌려드리는 막중한 임무를 갖고 있는 만큼 그 시민들께서 축구가 주는 그 행복을 직접 찾아서 한번 느껴도 보시고 어떤 것들이 더 필요한지 말씀도 주시고 좀 이렇게 해서 시민들과의 어떤 소통과 호흡을 더 많이 늘려나가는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FC 안양을 많이 사랑해주신 팬들 그리고 안양에 있는 많은 축구 팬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일 어려운 질문이네요. 사실은 지난 주말이죠. 지난 주말에 우리 구단에서 굉장히 멋진 행사를 하나 마련을 하셨어요. 우리 팬분들 100명을 이제 초청을 해서 선수단과 함께 이제 레크레이션도 하고 또 무더운 여름이니까 물총도 쏘고 같이 또 구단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고 그렇게 하는 시간을 지난 주말에 이제 보내셨었고 저도 그 자리에 다녀왔습니다. 정말 우리 시민들께서, 우리 축구 팬들께서 FC 안양이라는 존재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시는지 보이더라고요. 근데 더 저희가 기뻤던 건 우리 선수들도 그 시간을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그 시간을 너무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날 제가 드렸던 말씀이 뭐였냐면 이미 제가 아까 감독님께 말씀드렸다고 한 것처럼 이미 우리 선수단과 감독님 들께서 우리 구단 직원분들도 마찬가지고 시민들께 나름의 최선의 노력을 통해서 시민들께 충분한 행복을 드리고 있다. 그래서 뭐 예산 문제, 뭐 전용구장 문제, 축구단을 둘러싼 여러 가지 이제 그 이슈들이 있지만 그런 부분들은 또 저를 비롯해서 또 책임 있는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서 논의하고 또 고민해서 잘 만들어 갈 테니까 우리 선수단과 구단과 우리 감독님, 코칭 스태프들은 정말 그 시민들의 행복 그리고 우리 구단의 어떤 승격과 승리를 위해서 그냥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 팬분들께는 늘 변함없이 그 자리에 서서 성원해 주시는 팬들이 계셔서 더디지만 우리가 12년이라는 시간을 걸쳐서 지금 FC 안양을 만들어냈다. 그 걸음걸음에 저 역시도 함께 동참해 나가면서 우리 팬분들과 함께 팬들이 원하는, 우리 시민들이 원하는 FC 안양의 멋진 모습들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앞장서서 고민하겠다라는 약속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